여러분 안녕. 연휴 잘 보내셨어요? 저 이번 연휴에 서울에 왔는데 지금 그냥 9시인데 먼저 친구 만나고 커피 같이 먹고 며칠이지? 아, 이제 <gasps> 9일 뒤에 광명시로 이사 가요. 시간 엄청 빨리 갔는데 어떡하죠? 아, 아니 너무 무서워요. 그리고 아직 짐도 정리 다 안 했고 스트레스 조금 받았는데 어쩔 수 없죠. 근데 스트레스 받아야죠. 스트레스 안 받으면 인간 아니죠. <laughs> 이제 잠실역에 도착했는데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. 큰일 났어요. 그래서 이렇게 가리고 있어요. 뭔가 오늘 이뻐 보이고 싶었는데 망했네요. 친구 언제 올 거예요? 저 카페 중독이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커피 진짜 필수예요. 근데 아직 안 먹어서 보이죠? 저 너무 피곤해 보이죠? 아이, 큰일인데. 왔다. 내 친구 누군지 알죠?
처음입니다. <laughs> 이 친구는 처음이고. You can just
네, 이제 다들 모이셨죠? 제 소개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직장 약간 제가 볼 때는 잠실하고 성수 쪽이 약간 이렇게 체험 쪽에 많은 클래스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맞아요.
맞아요. 수원에 있어, 아, 수원에서 오시.
쿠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총 4개씩 가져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그래서 맛은 다 상관없이 골고루 한 개씩 다 가져가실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. 선호하시는 게 일단 쑥을
아, 좋아한다고.
아줌마가.
주시면 동그랗게 모양을 넣어주시면서 네, 돌려보실까요?
이렇게.
넣어주셨으면 설탕도 같이 넣어주세요. 대충 섞으시면 됩니다.
오, 맛있겠다.
대충.
안 되는데?
아니, 이거요.
아, 이거 이해했다, 이해했다.
됐어?
아, 이해했다.
잘하지?
이거 끝, 끝, 끝.
끝이야? 으로 나눈다는 얘기지, 그래서.
오케이, 섞어, 섞어.
섞어? 안, 아, 이거.
Mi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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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x.
너무 느린 건가, 이거?
아, 너무 느려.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빨리, 빨리.
이렇게, 이렇게.
힘이 더 엄청 들어가요.
오, 잘하고 있네. 오, 잘하고 있네.
어우, 이거 향기가 되게 좋다, 진짜.
아,
두 번 나눠서 놔요. 아니요?
여기 지금 쌀가루가 다 들어있는 거지?
응.
영어로 tapioca starch.
뭐라고? <laughs> 아, 오케이.
Rice flour.
제가 해야 되나요?
네.
이런 파란,
진짜 맛있더라고요. 네.
떡케이크는 처음 만들어, 떡쿠키는 처음 만들어 보는 거지?
네. 근데 뭐 자주 먹었는데 처음 해보는 거라 재밌어요.
다행이네, 해본 적 있어서.
또 일반 쿠키 자주 많이 했는데 떡쿠키 처음이라 참 재미있고 맛있을 것 같아요. 무슨 일 있으면
야, 이거 몇 번이야, 이거 지금? 가위바위보.
축하드립니다.
근데 왠지 알아. 그러니까 뭐. 생각보다 재료가 건강하더라고.
설탕 얼마나 넣는지 알아?
야, 설탕 많이 쓰면 건강한 거야. 어?
그치, 맛있으면 0칼로리지.
그러니까. 이거 안 맞나?
Hi. 지금 현모양처로 뭐 연습하는 중?
아, 예. <laughs> 그렇죠.
결혼 생활 준비하고 있어요? 와이프 뭐 행복하게 만들어야죠.
저요?
어,
와이프는 어떻게 행복하게 만들 수 있나요?
와이프?
네.
아, 그냥 당연히 설거지 다 하고 돈 열심히 벌고 쓰레기 다 버리고 와이프 그냥 편하게.
결국 아, 커피 마시고 집에서.
네.
<laughs>
커피랑 쿠키, 케이크 훨씬 더 좋죠.
그런 건 괜찮죠.
어, I know. 그냥 근데 오늘 나랑 이런 거 같이 해줘서 고마워.
아, 키르티 씨, 사실 키르티가 이런 거 해보고 싶었잖아, 한국에서.
맞아. 다른 거 뭐 해보고 싶은 거 많아요.
나중에 잘 할 수 어. 아직도 많아?
진짜 좋은 와이프 될 것 같아요.
그래?
이렇게 이쁘고 설거지도 잘하고 요리도 잘하고.
안 예쁜데?
아이, 예쁘다.
<laughs>
스콘, clotted cream이랑 잼 좋아요. 근데 약간 한국 카페에서 미국식 스콘만 저, 네, 완전 딱딱하고 내 스타일 아니더라고요.
맞아, 그런 것 같아요.
네, 영국 스콘 관심은 없어.
아, 이거? 맞는데?
아, 이쁘죠?
잘했네.
오, 조심하세요.
와, 진짜 맛있겠다. <laughs>
초코 좋아하신다고.
저 사랑합니다. <laughs>
아, 저거 진짜
와,
되게 좋아하실걸요?
맛있게 생기는데 엄청 달 것 같아.
저 떡이 들어가 있거나 단 하나의 생각도 들지 않아요, 진짜로.
너무 맛있겠다.
재밌었나요?
저는 굉장히 재밌었고요. 케리스가 만들었던 <laughs> 쿠키만큼 맛있었어요. <laughs> 어, 이거 케리스랑,
네. 우리 먹고 봐야죠. 우리 만들었던 거.
아, 그치. 가서 어디 조용한 데 가서 먹어보자.
어, 좋아요. 가서 집에서 많이 만들고 선생님들과 같이 먹고 맛있어 보이죠?